안녕 여러분, 와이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토익에서 출제되는 동명사 관련 내용을 완벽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익에서 다루는 것들만 완벽하게 정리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할까요? 동명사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동사를 명사로 쓰는 준동사입니다. 동사 원형에 ing를 붙인 형태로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와 같이 해석이 되는데요. 즉 동명사는 명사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문장에서 주어, 보어, 목적어, 그리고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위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토익에서 출제되는 문제 유형 첫 번째는 이 준동사로서의 역할을 묻는 문제로 출제가 되는데요. 바로 동사와 준동사인 동명사의 역할을 구분하는 문제가 출제될 수 있습니다. 즉 준동사인 동명사는 동사가 아니고 동사를 명사로 쓰는 명사의 역할이기 때문에 문장의 동사 자리에는 들어갈 수가 없고 주어나 보어, 목적어, 그리고 전치사의 목적어와 같이 명사가 들어가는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점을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문장의 동사 자리에 빈칸이 주어지고 동사와 동명사와 같은 준동사가 보기에 출제가 되어서 동사를 정답으로 체크하는 문제가 출제될 수 있고요. 혹은 주어나 목적어와 같은 명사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에 보기에 동사와 동명사가 출제가 되어서 동명사를 정답으로 찾는 문제가 출제될 수도 있습니다. 즉 준동사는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문장의 동사 자리에는 들어갈 수 없다는 것 기억하시고요. 준동사 중에서도 오늘 다루는 동명사는 동사의 성격을 가진 명사 역할이기 때문에 주어, 보어, 목적어, 그리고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동명사 출제 유형은 일반 명사와 동명사를 구분하는 문제입니다. 일반 명사와 동명사 둘 다 명사 역할로 문장에서 주어나 보어, 목적어, 그리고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주의할 점은 일반 명사와 다르게 동명사는 동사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명사라는 점이죠. 지난 준동사 영상에서 이 준동사의 동사의 성격에 대해서 정리를 했었는데요. 자세한 이 준동사의 성격은 위 영상에서 확인하시고요. 자, 그럼 동명사는 동사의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동명사에 쓰인 이 동사의 쓰임에 따라 목적어, 그리고 보어, 그리고 혹은 자동사라면 자주 어울려 쓰이는 전치사가 따라 나올 수 있습니다. 일반 명사와 다르죠? 그리고 일반 명사는 형용사가 수식을 하지만 동명사는 동사를 수식하는 부사가 수식한다는 점도 알아두셔야 하고요. 그리고 일반 명사는 이 명사에 따라서 관사가 앞에 위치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동명사는 관사가 쓰이지 않는다는 것도 차이점으로 정리를 해 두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 문제에서는 전치사 뒤 명사가 들어가는 자리지만 빈칸 뒤 목적어가 나와 있기 때문에 목적어를 가지는 동명사를 정답으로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 일반 명사와 동명사의 이 차이점들 제대로 정리해 주시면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으니까 제대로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동명사 출제 유형은 ing로 끝나는 일반 명사가 출제되는 경우입니다. 동명사는 명사적 성격이 강한 준동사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ing로 끝나는 일반 명사로 굳어져서 쓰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하우스라는 단어에 명사도 있지만 동사로 주택을 공급하다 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그 단어를 이렇게 동명사로 나타내면 주택을 공급하는 것 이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데, 그렇지만 하우징이라는 이 단어로 주택 공급이라는 일반 명사로서도 쓰이거든요. 이렇게 ing로 끝나는 이 일반 명사들은 토익에서 자주 쓰이고 그리고 자주 출제되는 어휘들이니까 꼭 주의해서 암기해 두시고요. 자, 그럼 이 ing로 끝나는 어휘들은 일반 명사이기 때문에 부사가 아닌 형용사가 수식을 할 수 있고, 그리고 관사가 앞에 위치할 수 있습니다. 동명사의 쓰임과 다르기 때문에 주의해서 알아두셔야겠죠. 그리고 ing로 끝나는 이 일반 명사들은 주로 불가산 명사이기 때문에 관사를 쓰지 않거나 쓴다면 부정관사가 아닌 정관사와 쓸 수 있고요. 그렇지만 가산 명사도 있기 때문에 특별히 주의해서 암기해 두시면 좋습니다. 공석, 개막식과 같은 의미로 토익이 특히 좋아하는 단어이니까 주의해서 암기해 두시길 바랍니다. 동명사는 주어, 보어, 그리고 목적어 자리에 쓸 수 있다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를 쓰는 경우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특정 동사들은 동명사를 목적어로 쓰는 경우가 있고, 또 특정 동사들은 다음 영상에서 다룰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쓰는 동사가 있기 때문인데요. 토익에서는 목적어로 동명사를 가지는지 to 부정사를 가지는지에 관해서 중점적으로 문제를 묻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동사의 어휘 문제가 출제가 되는 경우 보기에 함께 출제가 될 수도 있고, 혹은 이 문법적 내용이 키워드는 아니지만 문제를 풀 때 목적어로 잘 어울려 쓰인다는 점을 힌트로 사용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영어 회화를 할 때도 이 내용을 알고 있어야지 좀 더 정확하고 자연스러운 영어를 구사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시험 영어만을 위한 것은 아니니까 시간 내서 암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동명사는 전치사의 목적어로 쓸 수 있다라고 했었는데요. 이때 전치사 to와 어울려 쓰이는 표현에서 이 전치사 to를 to 부정사로 혼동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이 혼동되는 점을 문제로 출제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 표현들에 쓰인 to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동사 원형이 아니라 동명사나 혹은 일반 명사를 써야 하겠죠. 토익뿐만 아니라 영어에 있어서 필수적인 내용이니까 꼭 암기해 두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은 동명사가 쓰이는 관용 표현들입니다. 토익에서 자주 출제되고 또 출제되는 경우 알고 있으면 삼 초 만에 풀 수 있는 문제들이고요. 그리고 일상생활에서도 자주 쓰이는 표현들이니까 꼭 정확하게 암기해 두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토익에서 출제되는 동명사 내용을 정리해 봤는데요. 오늘 다룬 내용들 꼭 잘 정리하셔서 자기 것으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토익 꿀팁들을 다룬 토익 삼 초 문제, 그리고 저와 실전 문제를 함께 풀어보는 토익 실전 문제 풀이 영상, 그리고 토익 필수 어휘들을 출제 유형으로 알려드리는 토익 어휘 영상까지 시험 전에 꼭 재생 목록으로 다 챙겨보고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해 주시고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